이 차가 사실 이 제 차가 아니고 저희 처갓집에 그 장인어른 차거든요. 돌려드리기도 해야 되는데 너무 차를 오래 쓰다 보니까 좀 망가졌네. 방법이 없네. 예.
No more sunny days, no more sunny days. I got a heart that won't behave. I got a mind gonna make me insane. No more sunny days, no more sunny days. You got a black cloud over your head. You're looking spent, gotta get you to bed.
반갑습니다. 자, 오늘 낚시대회 또 나왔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단일 규모로는 아마 역대급으로 펼쳐지는 낚시대회입니다. 어신에서 주최하는 일 등 상품이 자동차 줍니다. 자동차 SUV. 그래서 오늘 그거 타러 왔거든요. 지금부터 조추첨을 시작하니까 우리 조추첨하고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Ba-dum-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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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um-bum.
여러분 이제 조추첨을 하거든요. 이제 제 차례입니다. 이번 조추첨이 이번 낚시대회 행운의 절반이 들어가 있는 뽑기입니다. 그래서 요걸 잘 뽑아야 확률이 높다는 거. 낚시는 운빨이거든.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상당히 제일 중요한 뽑기입니다. 아, 제일 중요한 뽑기. 제발!
구 번이네요.
구 번.
구 번 선단에 삼십삼 번입니다.
구 번.
구 번 선단에 삼십삼 번.
구. 바로. 나들이 이 호. 여러분 찍어라, 찍어라. 나들이 이 호. 음료수도 제공해 주거든요. 아, 좋다. 대회 좋다. 어, 대회 좋아. 규모가 있어 보이죠. 예. 괜찮은 규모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도 이제 낚시 대회가 이제 조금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오 번 선단에 사십삼 번이요. 오 번 선단에 사십사 번.
좀 더 깔끔하고 좀 체계,
오 번 선단에 사십삼 번입니다.
좀 더 깔끔하고 체계적인 낚시 대회가 좀 되는 느낌이거든요. 이 뭐지? 좀 변하는 시점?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이번 대회 진행자 우리 북소풍 티비 우리 유튜버 박지태 프로님 뵈러 갈게요. 아이고, 박 프로님. 오늘 우리 진행자 <laughs> 북소풍 박지태 프로님. 어.
이 또 누추한 곳까지 이렇게 어, 자리 빛내주시러
예, 아이고, 이러면 준비한다 고생 많이 했겠네요.
가까이 오시니까 또 빛이 나네 또.
아, <laughs> 맞아요. 예.
일 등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laughs> 일 등 하려고 왔지. 목표는 일 등을 해야 한 십 등 하거나 이러 안 하겠어요?
상품이 일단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청소상도 있으니까 예.
청소상예 일 등 하려고 왔지.
고기 안 되면 청소를 잘하고.
알겠습니다.
요 우리 김, 김강호 프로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이 또 유명하신 분께서도 이, <laughs> 아, 이 실력으로 유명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좀, 예, 예, 예.
아이, 아이고, 더 유명하신 박 과장님도 오시고, 네, 진짜. 제주도에서, 네, 진짜 안 올까 하다가 박 과장님 오신다길래 왔다니까.
<laughs> 아, 그래요.
아, 진짜.
아, 근데 좀 안 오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예.
아무튼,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유, 어, 날 더우니까 우리 천천히 즐기면서 하자고요.
아, 좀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저 기 좀 넣어주십시오. 기 좀. 기 좀. 기 좀 넣어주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자, 화이팅! <laughs> 아, 이대명 프로님, 이런 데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저는 아니 저는 박 과장님만 잡으러 왔습니다.
계속 경쟁 상대가 생기잖아요. 아, 그래요. 힘들겠네요, 오늘. <laughs> 오늘, 어, 일 등 하십시오.
아, 예, 화이팅! 예, 화이팅!
앞전 제 울릉도 대회 때 제 룸메였습니다. 삼 등 하셨던 분.
팔 번 선단에 오십이 번이요.
박과장 기운이 있거든.
팔 번 선단에 오십이 번.
<laughs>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개회식이 진행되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지 않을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낚시대회에서 느낀 점은 더운 여름에 진행되었다 치더라도 이렇게 음료수까지 섬세하게 준비를 해준 부분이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 이렇게 챙긴 음료수를 들고 추첨 선단에 따라서 각자 이동을 합니다. 저는 나들이 이 호에 배정이 되었습니다. 각 선단에서 하선 순서를 추첨을 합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은 각 선단에서 가장 빠른 접수 번호가 있어요. 그 번호의 팀 중에 한 사람이 추첨을 합니다. 나온 번호에 접수 번호 해당되시는 분이 제일 먼저 하선을 하고요. 하선을 하는 사람이 다음 번호를 뽑고 갑니다. 이렇게 하선 순서를 정하게 되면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오늘은 하루 종일 포인트 앞에 선상배들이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주위 소음이 많아가지고 많은 부분을 나레이션을 통해서 내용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회니까 찌가 보이지 않더라도 캐스팅했어요. 해가 뜰 무렵이고 벵에돔이 물면 원줄에 분명히 입질이 전해질 거라 생각을 하고 캐스팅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찌가 보이지 않으니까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채비를 회수하는데 한 마리 걸었어요. 어, 뭐 물고 있다. 뭐 왔어, 왔다. 왔다. 벵에다. 오, 예. 아, 터졌다. 긴 꼬리였다. 아. 긴 꼬리 벵에돔으로 예상이 되는 놈 한 마리를 터트리고 바로 같은 지점에서 연타로 한 마리를 또 걸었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와, 왔어. 좋았어. 우와. 어, 긴 꼬리다, 긴 꼬리. 어? 일단 넣어야지. 오! 이십오 무조건 되지, 이거는.
저는 이날 동이 완전히 트고 잡어가 붙기 전까지는 클릴로 낚시를 했고요. 이렇게 집에서 빵가루 미끼를 제가 생각한 점도 한 일곱 가지를 준비해서 왔습니다. 대회 나와서 빵가루 만들고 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후에 세 마리를 잡았는데 날씨가 덥다 보니까 카메라가 꺼지는 바람에 이후 영상은 담지 못했고요.
아, 어우, 어우, 다 mon다.
철수하기 한 시간 전에 마지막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그럼 제가 한 마리 터트리고 다섯 마리 잡았죠. 근데 왜 네 마리밖에 없냐? 마지막에 잡은 벵에돔을 뜰채질하는 순간부터 옆구리에 갑자기 담이 살짝 오더라고요. 그래도 잡은 고기 놓치면 안 되잖아요. 살림통에 넣는 순간에 옆구리가 그냥 부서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급해지면서 대충 이렇게 넣다 보니까 살림통에 넣으면서 바다에 빠뜨렸어요. 하필 그 순간에 그 옆구리에 담이 왔는지 모르겠는데, 암튼 뭐 살림통에서 빠지는 순간에 카메라가 꺼지는 바람에 또 유튜브 각 장면 하나도 날아간 거죠. 그래서 뭐 잘 안 되더라고. 그래도 뭐 그때까지는 뭐 한 마리 이거 뭐 대수겠냐, 대회니까 뭐 의미 없다 생각을 했죠. 그런데 이번 대회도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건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철수해서 잡은 고기들을 계측을 합니다. 이번 대회 규정은 벵에돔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마리수고요. 동일 마리수일 경우에는 중량으로 순위를 가립니다. 저는 일찍 철수를 해서 먼저 계측을 해보니 두 마리는 기준 미달이라 먼저 방생을 했고요. 두 마리만 들고 계측 준비를 하면서 기다립니다. 역시 박과장 효과인가요? 이날 역시 대상어들이 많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한두 마리 정도 잡아오셔가지고 계측을 하면서 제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 차례죠. 계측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예. 예? 아니야, 뺐어요. 중량, 중량제죠, 중량. 최대 안 돼요. 중량제죠, 중량. 예. 예, 예, 예. 제 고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칠백. 육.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예. 이거, 예, 방생. 방생으로 하자. 제가 잡은 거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생.
두 마리 칠백삼십육 그램으로 계측을 마쳤습니다. 잘 보십시오. 이날 순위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일 등이 네 마리 천백팔십 그램, 이 등이 세 마리 팔백팔십사 그램, 삼 등이 세 마리 팔백사십육 그램, 사 등이 두 마리 구백 그램, 오 등이 두 마리 팔백삼십 그램, 육 등이 두 마리 칠백삼십육 그램. 제가 뭘 잡았죠? 두 마리 칠백삼십육 그램.
여러분, 육 등 했습니다.
그래도 이거 준비하면서 날씨를 느껴보니까 정말 뜨겁네요.
육 등. 이제 깡조사 아닙니다. 예, 육 등.
근데.
이때부터 마지막에 잡았다가 살림통에 넣다가 빠진 벵에돔이 어찌나 생각이 나든지 보통 벵에돔 이십오 센티미터를 넘어가면은 중량은 한 삼백 그램 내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대충 봐도 이십오 센티미터는 훌쩍 넘은 사이즈였는데 암튼 그 벵에돔이 이 등에서 육 등으로 바꾼 제 낚시 인생의 역사로 남게 될 벵에돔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 육 등을 하였지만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초심을 잃었네 어떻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 등까지는 트로피를 줍니다. 부상도 낚시용품이고요. 육 등은 트로피도 없고 부상도 뭐 캠핑용품이고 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육 등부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도 순위에 제 이름이 한번 불렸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이번 대회를 마칩니다. 이번 대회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뭔가 아십니까 여러분? 매 순간 최선을 다하라였습니다. 마지막까지 방심을 하지 않았다면 이 등이었는데 암튼 큰 교훈 하나 배우고 저는 이제 물러갑니다. 어, 박과장 만만한 놈 아닙니다. 깡조사 그거 뭐 다 옛날 얘기입니다 그거. 경아, 경아. 와, 경아, 내 이 영상 올리면 난리 나는 거 아이가? 육 등 했는데.
뭔 난리. 난리 나기 전에 내한테 먼저 난리 나겠다.
와,
일 등 하라고 차 바꾸라고 반해놨더만은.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닌데.
나는 그렇고 그래. 구독자들한테도 잘못하기 잘못했다. 원래 육 등도 잘하긴 잘한 거지.
그자?
잘하긴 잘했는데 구독자님들한테는 이번 사건은 선 넘었다.
그자?
사과 영상 준비해라.
그래. 죄송합니다. 이번 어신 낚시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한 저 박과장은 구독자분들에게 큰 걱정과 심려를 끼쳐드려 너무나 죄송합니다. 이에 사과드립니다.